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오늘은 도덕 4학년 2단원 2차시 일상생활에서 예절을 지켜요. 요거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예절의 필요성과 예절의 중요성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일상생활에서 예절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 실질적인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예절을 지켜야 될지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상과 상황에 알맞은 예절을 익히고 이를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해 봅시다 그랬어요. 자, 우리 국어 시간에 느낌적인 느낌으로 말하기 할 때 <laughs> 느낌적인 느낌으로 말하기가 아니라 그 상황에 맞게 말하기를 할 때 또는 알맞게 표현을 할 때 중요한 게 이게 뭐였어요? 표현할 때 대상에 따라서 어떻게 이야기를 할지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 도덕 시간에 이 예절도 마찬가지예요. 누구에게 이 예절을 보여주냐, 누구에게 이 예절을 지킬 것이냐 하는 것에 따라서 이 예절에 그 알맞은 예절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럼 생활 속 이야기 한번 볼까요? 예절 바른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예절 사다리를 보고 알아봅시다 그랬어요. 사다리가 어디 있어요? 사다리가 여기 있네. 자, 이 친구가 예절 사다리를 올라가서 여기 있는 이 예절 바른 사람이라는 이 사과, 이 열매를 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야, 요새 과일이 뭐가 맛있나요? 요새 과일 지금 오렌지 맛있는 것 같아요. 오렌지로 한번 바꿔볼까? 네, 오렌지가 맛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사과는 가을에 나오니까 지금 봄이니까 봄에 좀 오렌지가 좀 잘 요새 맛있죠. 어쨌든 <laughs> 예절 사다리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면 먼저 단계가 있죠. 우리 사다리 올라갈 때 맨 윗 다리부터 계단부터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아래서부터 차근차근 한 다리씩 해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게 한번 봅시다. 먼저 첫 번째 계단은 예절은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절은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존중하기. 1. 예절은 1단계 존중의 단계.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이 없으면 어때요? 예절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자, 2단계 생각하기. 자, 대상과 상황에 따라 존중의 마음을 어떻게 나는지 생각을 해야 돼요. 대상에 따라 존중하기. 2단계는 생각하기. 먼저 기본적으로 존중하는 마음을 갖고 어떻게 할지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3단계는 뭐였습니까?
표현하기. 대상과 상황에 알맞은 예절을 바르게 행동으로 옮깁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선생님 지난번에 도덕 공부 이렇게 해서도 그랬고 예절도 그랬고 언제나 우리가 이 중요한 상황에서 이 표현할 줄 알아요. 표현. 이 표현을 할지 모르면, 표현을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이 예절을 나한테 갖췄는지 안 갖췄는지 몰라요. 멀리서 내가 마음만 가지고 저기서 마음만 가지고 나 저 사람한테 인사했어요 하고 마음만 하고 넘어가. 그러면 마음만 갖고 인사를 안 한다. 이거 뭐야? 인사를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이거는 인사를 안 한 거죠. 이런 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표현하는 게 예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이게 거의 99%라고 봅니다. 99%가 표현으로서 나타납니다. 아니, 100%라고 봅니다. 표현하지 않으면 예절을 안 지킨 거예요. 선생님 100%로 바꾸겠습니다. 예절은 무조건 표현을 해요. 표현하지 않으면 이건 예절이 아닌 거예요. 그 다음 돌아보기. 내가 실천한 예절이 적절한지 돌아보고 더 잘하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게 돌아보기. 예를 들어서 내가 예절을 지켰다고 생각을 했는데 상대방은 그게 예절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쵸? 나는 내가 충분히 가방을 들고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도와주겠다고 가방을 갖고 끄집어 가고 있어. 그건 예절이 아니죠. 그치? 그래서 그 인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인사를 하고 그냥 가면 되는데 계속 자기 예절을 지킨다고 인사를 계속 해. 그냥 한 시간 내내 인사만 하고 있어요. 그거는 됩니까? 아니죠. 그래서 이 내가 지킨 예절이 적절했는지 항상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예절을 하는 단계는 이렇게 존중, 먼저 상대방을 배려하는 존중하는 마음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하고 표현하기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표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표현하기, 그 다음에 이 예절이 적절한지 한번 돌아보는 이 과정을 거쳐서 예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예절 바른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개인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이 달려 있고, 여기는 눈에 보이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 이것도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이거는 눈에 안 보이는 거고 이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절을 바른 사람이 되려면 이 눈에 보이는 거를 그래도 잘 해야 됩니다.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이 베이스, 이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게 잘 나오겠죠. 그러니까 우리 지나가다 인사를 하는데 정말 선생님을 존중하는 마음이 없으면 안녕하세요? 하고 가버려요.
이게 있어야 이 존중하고 생각하기, 이게 제대로 돼 있어야 3단계 표현이 잘 됩니다. 인사할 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하고 이렇게 공수 배꼽에 손대고 이렇게 인사하는 친구들 있는 반면 그냥 안녕하세요? 어? 어? 하고 가는 친구도 있어요. 물론 그런 친구들이 눈치만 살살 보고 인사 안 하고 가는 친구들보다 나았습니다. 보면 눈치 보다가 인사 안 하고 간 친구들 굉장히 많아요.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그래도 할 거면 제대로 존중하는 마음을 갖고 하자라는 그런 이야기를 선생님이 한번 해봅니다. 자, 다음. 그러면 이제 예절 대상과 상황에 따라서 예절이 바뀌죠. 자, 가정에서 지켜야 할 예절 한번 봅시다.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잘 자렴. 부모님께 이렇게 인사하고 잘 수가 있죠. 두 번째, 그러면 동생한테는 돼요? 동생아 잘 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잘 자 하고 안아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누나 나 잘했지? 오 멋지다 잘했어 하고 박수도 쳐주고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 돋보기 좀 가져다 주겠냐고 심부름을 시키니까 지금 가지고 올게요 그래요. 근데 이거 가면 어차피 갈 건데, 아 나 싫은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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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진짜 이런 게 시키고 그래 이러면서 어차피 가져올 건데 이런 말 하면 됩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가정에서 지켜야 할 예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학교에서 지켜야 할 예절. 계단에서는 천천히 오른쪽으로 걸어야 해. 요거는 학교에서의 예절이죠. 그러니까 일종의 규칙도 예절에 포함되니까요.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여러 명이 다니는데 이런 예절을 지키지 않으면 돼요. 서로 부딪히고 다투고 싸움이 납니다. 그죠? 그다음에 수업 시간에 바른 자세로 공부해야지. 그렇죠? 자세가 바르지 않으면 선생님에 대한 예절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꾸 눈에 앞에서 보이면 자세 안 바른 친구들은 눈에 계속 신경 쓰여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세가 안 바른 친구들은 눈에 계속 보입니다. 계속 계속 걸립니다. 그럼 어때요? 선생님 수업하다가 자세 바르게 하세요, 자세 바르게 하세요. 어때요? 그 말만 하다가 수업이 끝나요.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거냐, 그죠? 그다음에 경기를 했어요. 또 운동 경기를 했는데 이 승패에 너무 집착하는 친구도 있어요. 승패에 너무 집착하는 친구도 있어요. 승패. 이 서로 지면 막 울고 불고 나누려는 친구들. 그 승부욕은 알겠지만 이겼을 때는 이겼다고 이 기쁨을 표현하고, 그다음에 졌을 때는 상대편을 존중해서 그래 잘했어 라고 축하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요런 게 필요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이겼을 때 우들도 아이고 너희는 나 게임이 안 돼 이렇게 자만하지 말고 너도 잘했어, 근데 우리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이겼던 것 같아, 또는 우리가 운이 좋았어, 이런 식으로 좀 겸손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사회에서 지켜야 될 예절. 자, 우리 교통봉사 해주시는 분께 고맙습니다 또는 안녕하세요 하고 기본적으로 인사를 하는 게 예절이겠죠. 요거 자, 인터넷 사용할 때는 더욱 예절 더 잘 지켜야 돼. 그래.
이게 정말 정말 너무한 사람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인터넷 할 때 자기 얼굴도 안 보이고 말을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어차피 인터넷이라는 것은 다 기록에 남고 꼬리에 잡히는 악플 다는 사람들 다 잡혀서 신고당해, 신고당하고 그 다음에 소송 당하고 고소당하고 그래가지고 잘못했습니다 반성문 쓰고 이런 친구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사용할 때 예절 잘 지켜야 돼요. 선생님, 이거 진짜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진짜 우리 친구들 정말 예절 잘 지키세요. 이거 나중에 진짜 말 잘못해 댓글 한번 잘못 쓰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악플러로 고소당해가지고 벌금 물어야 되고 복잡해집니다. 인생이 피곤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인터넷에서 사용할 때 나쁜 말, 악한 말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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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SN 뭐 깨똑이나 막 이런 것도 마찬가지, 문자도 마찬가지. 이거 할 때 막 함부로 쓰지 마세요. 얼굴 안 보인다고 함부로 내가 이 사람 만나서 할 수 없는 말은 인터넷으로 하지 마세요. 근데 뭐가 그렇게 사람들이 화가 나 있는지 모르겠어. 막 달려 들어가지고 네가 어쨌네 너는 그러면 안, 욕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럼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절대 이거 중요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공장소는 조용히 해야 돼 라고 되어 있어요. 공공장소는 당연히 조용히 해야겠죠. 떠들 특히 그 좀 젊은 우리 어린이들은 휴대폰 같은 거 받을 때 큰 소리 안 내는데 귀가 잘 안 들리시는 어린 분들 귀가 잘 안 들리시는 거 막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휴대폰 받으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 그거는 예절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예절 바른 친구들이 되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가정에서, 학교에서, 그 다음에 공공장소에서 지켜야 할 예절을 우리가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 자, 그러면 한 장을 넘기면 이게 사실은 이 실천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과제와 심판카드 활용해서 과제카드 딱 제출해주고 이걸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다른 여러 친구들하고 해야 재밌긴 한데, 요거는 집에서 혼자서 심판도 하고 이 카드를 뒤집어서 잘라가지고 어디였지? 카드를 뒤집어서 과제 카드를 뜯어가지고 뜯어서 뒤로 뒤집은 다음에 혼자서 1인 1역, 1인 2역 역할로 남은 시간 동안에는 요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에는 이게 사실은 실천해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 과제 카드와 심판 활동 카드로 예절 지키기 데이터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탐험을 해보세요. 자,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머지 참고 영상을 선생님이 뒤쪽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이 영상도 보시고 남은 시간 동안에는 예절 지키기 대탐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도덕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안녕히 계십시오.
대화 예절을 지키려면 우선 다른 사람을 보면서 말하거나 들어야 합니다. 말을 할 때는 적당한 거리에 서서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이 말할 때 끼어들지 않으면서 적절한 크기의 목소리를 사용합니다. 부탁을 할 때는 공손하게 하며 부탁을 들어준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을 잊지 마세요. 다른 사람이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면 기꺼이 도와주도록 하고 대화를 할 때는 항상 상대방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말하거나 들을 때는 상대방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상대방을 바라보세요. 다른 사람을 보는 것은 내가 대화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는 것입니다. 상대와 말을 하거나 들을 때는 팔 하나 정도 거리를 두고 서세요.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상대가 불편해할 수 있고 너무 멀면 이야기를 들을 때 잘 들리지 않거나 말을 할 때에도 너무 큰 소리로 말하게 됩니다. 항상 적당한 거리에서 듣거나 말하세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말할 때는 끼어들지 않는 것은 중요합니다. 먼저 상대방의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다 듣고 난 후에 내가 할 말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화를 할 때 바른 자세로 듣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야기를 들을 때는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주의를 기울여 잘 들어야 합니다. 말할 때는 목소리의 크기도 중요합니다. 너무 큰 목소리로 말하면 듣는 사람이 시끄러워 불편하게 느낄 수 있어요. 너무 작게 얘기하면 상대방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못 알아들을 수 있고 내가 자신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듣는 사람이 잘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분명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말하세요.
영선 씨, 거기 놓여 있는 책 좀 줄래요?
네, 여기 있어요.
고마워요.
다른 사람에게 부탁을 할 때는 공손하게 부탁하고 상대방이 부탁을 들어주면 감사합니다 또는 고맙습니다 라고 꼭 감사의 표시를 합니다. 상대방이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먼저 도움이 필요로 한지 물어보세요. 상대방이 도와달라고 하면 그때 도와주세요.
도와드릴까요?
네, 고마워요.
상대를 존중하는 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중요하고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뜻해요. 대화하거나 함께 일을 할 때는 항상 주위 사람들을 존중해 주세요. 그러면 상대방도 나를 존중해 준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터넷 세상에 살고 있는 돌고래입니다. 인터넷 세상에 살다 보면 수많은 커뮤니티 공간에 갈 수 있고 수많은 사람들을 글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의 글에 힘과 용기를 주는 예쁜 댓글을 달고 서로 아름다운 소통을 하는 게시물을 만났을 때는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마치 향긋한 꽃향기가 나는 것 같고 나까지 기분이 좋아져서 꼬리가 더욱 힘차게 헤엄쳐집니다. 하지만 인터넷 세상에서 헤엄쳐 다니다 보면 이렇게 기분 좋을 때보다는 무서울 때가 더 많습니다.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남길 수 있는 가시돋치고 칼처럼 날카로운 악플들이 너무나 많은 곳이니까요. 악플들 사이를 헤엄치다 잘못하면 저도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수 있거든요. 그 악플들의 대부분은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의도에 따라 더욱 과장되거나 악화되어 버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거 없는 그 소문은 인터넷의 첨단 기능을 타고 발없이 순식간에 퍼져서 악플에 시달리는 당사자는 너무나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익명성의 그늘 아래 숨어서 쓴 허위 비방의 글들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 사람들은 모르나 봅니다. 피해자는 억울해도 변명의 기회조차 갖지 못하고 고통 속에 혼자 신음하며 우울증과 대인기피증, 심하면 목숨을 끊는 일까지 벌어지는데 말이죠. 내 몸을 때리면 아프듯 악플은 잘 낫지도 않는 심각한 상처를 남기고 오랫동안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걸 사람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온라인 공간에서 마주치는 사람도 서로 배려하고 예절을 갖춰야 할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이 되어 제가 신나게 헤엄칠 수 있는 그날을 오늘도 기다려봅니다.
바르게 절하는 방법을 알고 있나요? 남자가 큰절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째, 두 손은 가지런히 왼쪽이 위에 오도록 공수하여 내리고 어르신을 바라보고 누나나 여동생의 오른쪽에 공손하게 섭니다. 둘째, 공수한 손을 가슴 높이로 올리고 왼발을 뒤로 약간 빼면서 허리를 굽히고 공수한 손을 풀지 말고 그대로 바닥을 짚습니다. 셋째, 왼쪽 무릎을 먼저 꿇고 오른발이 위에 오도록 두 발을 포갠 다음에 팔꿈치를 바닥에 붙이고 이마를 공수한 손등에 대서 어르신을 향해 절을 합니다. 넷째, 윗몸을 일으키고 오른쪽 무릎을 먼저 세우면서 일어서고 살짝 허리를 굽혀 인사를 드려서 반절을 합니다. 여자가 큰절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째, 두 손을 가지런히 오른손 위에 오도록 공수하여 내리고 어르신을 바라보고 오빠나 남동생의 왼쪽에 공손하게 섭니다. 둘째, 공수한 손을 어깨 높이로 손끝과 팔꿈치가 수평이 되도록 올리고 머리를 숙여서 공수한 손등에 얌전히 붙입니다.
셋째, 왼쪽 무릎을 먼저 꿇고 오른쪽 무릎을 다음에 가지런히 꿇고 오른발이 왼발 아래에 오도록 두 발을 가지런히 포개고 엉덩이를 내려서 앉습니다. 넷째, 윗몸을 앞으로 굽혀서 절을 하고 셋까지 마음속으로 세고 나서 오른쪽 무릎을 먼저 세워 다리만 움직여 일어납니다. 다 일어섰으면 고개를 올리면서 공손한 손을 내리고 허리를 약간 숙여서 가볍게 인사를 드려 반절을 합니다.